분명히 여기를 활용할 수 있는데, 예, 물을 여기 다는 것보다 이게 버린 거니까 이게 멀쩡하네. 나사도 이게 더 깨끗해. 어? 자전거네?
구독해줘, 구독해줘.
분명히 여기를 활용할 수 있는데, 예, 물을 여기 다는 것보다, 예, 이게 버린 거니까 이게 멀쩡하네. 예, 나사도 이게 더 깨끗해. 오케이. 자, 자, 이것은 자전거 나사를 풀었다 조였다 할 수 있는 공구입니다. 자, 분리 완료. 자, 낡은 나사를 분리해 보겠습니다. 분리. 아유, 녹슬었네요. 고생했다. 녹슬었습니다. 고생했다. 아, 네. 그동안 고생했습니다. 자, 보이세요? 얘가 나사가 더 새 거예요. 깨끗합니다. 자, 일단 조이고.
아, 네. 아, 다 됐습니다. 자, 짜잔. 네, 훌륭하게 재활용이 됐습니다.
아유, 끝난 줄 알았죠? 보너스 영상!
오늘도 딸셋 아빠는 지구를 지켰습니다. 어때요?
유익하셨다면
구독과 좋아요
그리고 알림 설정은
사랑입니다.
사랑입니다.